운동해도 빠지지 않은 팔뚝살, 여전히 남아있는 셀룰라이트, 이번 여름도 그냥 넘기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노출이 많아지는 여름, 체중이 줄어도 바디라인이 정리되지 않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팔뚝, 복부, 허벅지처럼 눈에 잘 띄는 부위는 다이어트를 해도 셀룰라이트가 남거나 피부 탄력이 떨어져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운동이나 식이조절만으로는 개선하기 어려운 부위들을 매끄럽게 정리해주는 바디 시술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더 자신 있는 여름 라인을 원하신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온다 리프팅입니다. 온다는 일반적인 고주파 시술과는 달리 microwave 에너지를 활용해 피부 깊숙한 지방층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시술입니다. microwave는 지방세포가 많은 층에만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피부 표면에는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원하는 깊이의 지방층에 정확하게 에너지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온다 리프팅은 시술 부위에 따라 에너지 침투 깊이가 다르게 설계된 팁을 사용합니다. 얼굴처럼 얇은 부위는 상대적으로 얕은 깊이에 작용하는 팁을 사용하고, 복부나 허벅지처럼 지방층의 두꺼운 부위에는 더 깊은 층까지 도달하는 팁을 사용해서 체형 관리가 가능합니다. microwave 에너지가 지방세포 내의 수분과 반응해서 열을 발생시키고, 이때 생긴 온열 자극으로 인해 지방세포 내부의 유리지방산이 방출되면서 지방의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동시에 피부 속 콜라겐 재생이 함께 유도되기 때문에 지방층이 감소하면서도 피부 탄력이 함께 개선되는 이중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덕분에 이중턱, 팔뚝, 복부, 허벅지, 옆구리, 등살처럼 라인 정리가 어려운 부분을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시술 후에는 약간의 붓기나 열감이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 한두 시간 내에 가라앉고 일반적으로 2, 3주 간격으로 3회 이상의 시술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술은 울핏과 토르 리프팅입니다. 여름이 되면 민소매나 반팔을 입게 되면서 특히 팔뚝살이 더 눈에 띄게 되죠. 그런데 이 부위는 운동이나 식단 조절로도 잘 빠지지 않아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곤 합니다. 울핏은 고강도 집속 초음파, 즉 HIFU 기술을 활용해 피부 깊숙한 지방층의 에너지를 집중 전달하는 시술입니다. 초음파 에너지는 지방세포를 자극해 세포 내의 변화를 유도하고 지방 부피 감소에 도움을 주며, 동시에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 피부 탄력도 함께 개선해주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반면 토르 리프팅은 고주파 에너지를 활용해서 표층 지방과 셀룰라이트를 정리하는 시술이에요. 특히 피부 결 개선과 사이즈 감소에 효과적이며 얇은 층의 탄력 저하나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를 정리하는 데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이 두 시술은 작용 원리가 다르지만 같은 부위에 함께 작용하면 서로 보완되면서 시너지 효과가 커지는 조합입니다. 예를 들어 울핏으로 깊은 지방층을 정리하고 토르 리프팅으로 표면 탄력과 셀룰라이트를 다듬으면 더욱 슬림하고 매끄러운 라인으로 완성할 수가 있는 거죠. 시술 시간은 약 30분 내로 짧고 통증이나 회복 기간이 거의 없어 일상생활 큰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비수술적 시술입니다. 보통은 2, 3주 간격으로 3회 이상 반복 시술을 권장드리며 개인의 체형 상태에 따라 훨씬 빠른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운동으로만 잘 빠지지 않던 부위가 고민이셨다면 이 두 가지 시술을 통해 보다 효율적이고 눈에 띄는 개선 효과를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면 자연스럽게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바디 라인에 대한 고민도 더 많아지죠. 특히 다이어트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팔뚝살, 피부 탄력 저하, 셀룰라이트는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에도 해결하기 어려운 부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온다리프팅, 울핏, 토르리프팅은 이런 국소 부위의 볼륨과 탄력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비수술적 시술입니다. 하지만 개개인에 따라 지방층의 두께나 피부 탄력이 다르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결과를 위해서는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솔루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더 당당하게 여름을 맞이하고 싶다면 지금이야말로 body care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시기죠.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실 거예요. 이상 청담아티젠 닥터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